안녕하세요. 장기렌트 김요한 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현대 The All New 그랜저 2025년형 가솔린 프리미엄 등급 모델입니다. 외장 색상 블랙, 내장 색상 인디고 브라운, 그리고 베이지 색상도 선택 가능합니다. 추가 옵션은 일단 없는 기본 사양으로 봐드렸고요. 총 차량가는 3,768만원, 장기렌트 견적이고요. 장기렌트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장기렌트만 하십니다. 할부만 하시는 분들은 할부만 하십니다. 그러면 장기렌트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왜 이용할까요? 우선 가장 큰 이유로는 사업자 비용 혜택, 그리고 세금 절세가 있겠고요. 보통은 장기렌트는 인수, 반납이 다 가능하지만 대부분 분들은 이제 5년 동안 혹은 3년, 4년 이렇게 장기 계약을 하시고 반납을 하시고 또 다른 새 차로 계약을 하십니다. 이 차량 사양을 보시면 60개월, 5년이죠. 그리고 1년에 2만 킬로 약정거리를 했을 때 총 5년 타시면 10만입니다. 초기 비용, 취등록세 당연히 들지 않습니다. 보험료 들지 않습니다. 자동차세 들지 않습니다. 그리고 재산세, 그리고 대출로 잡히지 않습니다. 무보증으로 진행하셨을 때 최저가로 견적을 낼 시 월 55만 9천원이 나오고요. 보증금이라는 것은 이제 렌트사에서 계약 기간 동안 고객님의 이 보증금을 갖고 있다가 계약 끝나시고 이 금액을 다시 돌려받는 것을 말합니다. 그만큼 금리가 내려가기 때문에 월 렌트료는 보시면 지금 30% 기준으로 월 6만원 정도 내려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000만원당 한 5만 5천원에서 6만원 정도 월 렌트료가 내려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당연히 여유자금이 있으시면 보증금으로 진행하시는 게 가장 저렴하게 하시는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선납금 조건인데요. 선납금은 고객님들이 인터넷에서 많이 그렇게 광고를 보셨을 겁니다. 30만원대로 보신 견적들은 전부 선납금, 소멸되는 선납금으로 진행을 하시기 때문에 미리 내실 월 렌트료를 이만큼 내시기 때문에 월 렌트료가 이만큼 줄어드는 것입니다. 두 번째, 계약 조건 3년으로 5년이 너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3년 혹은 4년으로 계약을 하시는데요. 기간이 짧을수록 월 렌트료는 올라갑니다. 하지만 이제 장기 렌트 사용이 끝나시고 인수 사용하시는 분들은 기간을 짧게 가져가시고 보증금을 거치하시고 짧게 렌트료 내신 다음에 이 차를 인수를 하신다면 3년 기준 보증금 30% 조건으로 진행을 하셨을 때 총 납부하시는 비용이 4631만 2,840원입니다. 렌트 3년 동안 내시고 그리고 만기 인수 가격 2,524만 6천원을 내시면 됩니다. 보증금은 어차피 돌려받는 금액이기 때문에 보증금 금액을 뺀 나머지 상계처리 금액만 내시면 이 차를 인수하실 수 있습니다. 3년 동안 내실 렌트료, 그리고 보험료, 세금, 그리고 약간의 이자 부분을 포함한다면 4,631만 2천원이 절대 비싼 금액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처음 진행하실 때 취등록세적인 부분도 들지 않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선납금 30% 조건으로는 월 29만 9천원이고요. 사실 선납금으로 진행하시는 분들은 많지 않습니다. 대부분은 무보증이나 보증금 조건으로 많이, 많이 진행하시고, 광고상의 선납금으로 나오는 이유는 월 렌트료 조건이 저렴해 보여야 고객님들이 문의가 오시기 때문입니다. 보험 조건 보시면 개인, 개인 사업자, 법인 이렇게 세 부류로 나눠지고요. 개인이나 개인 사업자는 신용 점수가 좋으시면 별도의 소득 서류가 필요가 없습니다. 운전은 만 26세 이상, 그리고 만 21세 이상도 가능하십니다. 하지만 만 21세로 진행하시면 월 보험료가 높기 때문에 렌트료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 대물은 1억에서 3억까지 상향이 가능하고 1억당 월 5천원씩 렌트료가 올라갑니다. 이상 장기렌트 김요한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